안녕하세요. 행정사 이병욱입니다. 여러분들 축구 좋아하세요? 저는 축구를 아주 좋아하는데요. 요즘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 너무 대단하죠. 저는 특히 유럽 프리미어리그, 라리가, 세리에, 리그앙, 분데스리가 등등 심심할 때 종종 많이 TV를 보는데요. 아마 우리 한국 선수들이 그쪽 유럽 클럽에서 활동을 하고 있어서 그런지 요즘 더욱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국가대표 친선전이 있었죠. 두 경기가 있었죠. 페루하고 엘살바도르였나요? 물론 군 문제 때문에 김민재와 탈장 수술로 손흥민이 좀 빠진 경기에서 조금 그랬지만, 이강인 선수 참 대단했죠. 그리고 우리 감독님은 클린스만 감독님이셨나요? 그렇지만 결과를 따져봤을 때 우리 두 경기 다 승리를 하지 못했죠. 그러자 언론에서 부정적인 기사들이 좀 쏟아져 나왔던 것으로 저는 기억을 합니다. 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왜 이리 좀 기다려주지 않는지 좀 모르겠어요. 감독이 새로 부임을 하셨죠. 그리고 그 감독은 여러 선수들을 조금 파악을 해야 되는데 아직 파악할 시간이 조금 부족을 했고, 전술적인 테스트도 조금 해봐야 되고, 좀 시간을 좀 감독에게 주어져야 되지 않을까요? 좀 주어졌어야 되지 않을까요? 친선전은 본게임이 아니죠. 본게임을 위한 예행연습이죠. 그러면 그런 관점에서 조금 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 갑자기 2002년 히딩크 감독의 말이 생각이 납니다. 감독님 말, 내가 원하는 건 값싼 승리가 아니라 강팀을 통해 얻는 값비싼 패배다 라고. 참 되새겨 볼 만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영화를 다 좋아하시죠? 단지 좋아하는 장르만 조금 다를 뿐이겠죠. 영화를 볼 때 우리 대부분들은 주인공 위주로 그 줄거리로 끝까지 보게 됩니다. 그렇지만 악역이나 조연의 심리 상태를 같이 느끼면서, 아니면 또 한편으로는 왜 이 장면에 이 배경음악이 나왔을까?
그런 걸 생각하면서 영화를 보시지는 않으셨나요? 처음에는 그 영화의 주인공의 그 줄거리만 따라가기도 힘든데 조금 더 생각하다가 좀 의식적으로 악역이나 조연의 심리 상태, 아니면 배경음악, 촬영 장소, 소품들도 가끔 눈에 들여오게 된다면 영화가 좀 더 새롭게 느껴지지 않으실까요? 오늘은 입체적 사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우리 0차원은 점이죠, 점. 그럼 1차원은 점과 점을 연결한 선이 되겠죠. 그럼 현실을 대비해 본다면 한 가지 원인과 하나의 결과를 뜻하는 것이 되겠죠. 그러면 2차원은 어떨까요? 2차원은 면이죠. 선이 3개 이상 모여야 되겠죠. 그렇다면 현실에 대비해 본다면 여러 원인과 결과를 알고 있지만 대신 차원을 달리하지는 못하게 되겠죠. 다시 이 2차원을 또 현실에 대비해 본다면 예를 들어서 평생 운동밖에 모르는 국가대표 선수가 있는데 그 평생 모은 돈을 자기가 잘 알지 못하는 사업에 투자를 해서 보기 좋게 사기를 당하는 경우가 될 수 있습니다. 즉, 자기 분야에만 갇혀있는 사고를 하는 게 그 2차원적 사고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럼 이제 3차원으로 가볼까요? 3차원은 입체입니다. 입체. 면이 모이는 거가 되겠죠. 예를 들어서 정사면체, 정육면체 등이 되겠습니다. 이때는 입체적 사고가 가능하며 여러 가지 원인과 결과들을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살이도 3차원적으로 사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3차원적 사고를 하고 산다, 3차원적 사고를 하고 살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사고가 바로 될까요? 그 입체적 사고는 다양한 사고와 많은 경험, 새로운 발상, 스스로 고민하는 과정에서 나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흔히 그 불교에서 말하는 깨우친다라는 개념과 비슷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 축구로 따졌을 때 그 월클 공격수가 있죠. 월클 공격수는 페널티 에어리어에서는 어떤 각도에서든지 슛을 할 수 있어야 진정한 월클이 아닐까요? 세상을 살다 보니 입체적 사고를 하는 사람이 생각 외로 적은 것 같습니다. 병우가 생각 좀 하며 세상을 살자. 행정사 이병욱이었습니다.